핸드폰 주시는 거예요?
아니요.
감사합니다.
오, 예. 이제 괜찮아졌어요? 완전. 언니 아프지 마요. 수고했어요. 잘 가요.
저 선물 가져온 거야?
일리야 선물! 선물 좀 받아줘!
그냥 갈 것 같은데?
아니, 선물은 받아. 문은 열어주겠지.
진짜
선물 아까 문 열어줬지 않았어?
갈 것 같기도 하고. 매니저님 이렇게 타셨나?
선물 있대요.
이거 좀 받아줘.
선물 있대요.
싱가포르에서 오늘 왔거든요. 본다고.
아, 싱가포르에서 오셨나?
싱가포르에서 오늘 왔어.
싱가포르에서 왔어요, 싱가포르.
아이고, 다행이에요. 이제 다 나서. 감사합니다.
조심히
잘
잘
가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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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힘내요. 제가 응원할게요.
없지.
아, 귀엽다. 너 뭐했니? 못 찍었어, 세상에.
팬싸분들은 이거 찾나 보구나.
흥분해가지고 못 찍었어.
갑자기 사람이 몰려서 찾아야 된다고.
어우야, 나 어저께 못 본 거 다 망했다. 이제 완전.
언니 어디 갔지?
가자. 얘 값센 가?
너무 찍혔어.
야, 이쪽으로 와.
내려가지 마, 내려가지 말라고.
이쪽으로 와. 다시 내렸네?
매니저가 또 다른 여자인데?
왜 다시 내렸지?
아,
어, 또 문 열었다. 아니구나. <laughs>
그러니까 빨리 가지. 사람 신나게.
어, 문 열었네?
나중에 신호 갖고 가야 되는데.